안녕하세요. 오늘의 일 분 레시피 알려드려요. 고소하고 얼큰한 국물 생각날 때 저렴하고 간단한 재료로 만드는 순두부찌개 레시피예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바로 시작! 순두부 한 팩, 대파 한 뿌리, 양파 반 개, 청양고추 세 개, 멸치와 다시마, 돼지고기 앞다리살 백 그램과 애호박 반 개, 다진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국간장 두 스푼, 참기름 한 스푼을 준비해주세요. 물 칠백 밀리리터에 멸치, 다시마와 대파를 넣어 다신물을 내어주세요. 양파 반 개를 썰고 애호박도 한 입 크기로 썰고 대파와 청양고추를 송송 썰어 담아주세요. 이제 건더기는 버리고 다신물은 덜어두세요. 식용유 조금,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썰어둔 양파와 대파를 반만 넣고 반은 나중에 써요. 고춧가루 두 스푼을 넣어 볶아 파기름을 내어주세요. 빨갛게 기름이 나오면 돼지고기 앞다리살을 넣고 볶아주세요. 덜어둔 육수를 부어 넣어주고 잘라둔 애호박을 넣어주세요. 국간장 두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나중에 넣을 파 조금만 남기고 다 넣고 순두부도 퐁당 넣어주세요. 간을 위해 다시다와 후추 조금씩 넣고 잘 저어주면 초간단 순두부찌개 완성이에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